백전백전, 백전백승입니다. 칠 분 솔루션 시간인데요. 시장이 어제 만기일까지 잘 버티고 출발까지 분위기 좋았는데 갑자기 힘이 조금 빠지는 모습입니다. 무엇을 고민하고 있는지 앞날 우리 기대치는 창창하게 봄볕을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고민들을 함께 하고 있는지 시장에 대한 해결책을 찾아보고요. 전문가들의 내공 깊은 그 투자 전략들 함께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 금요일인데요. 함께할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로즈스탁 이상로 대표 만나보시죠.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시장 얘기가 매일매일 진행이 되는데 할 얘기는 정말 끊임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어떤 얘기 준비해 오셨어요?
네, 맞습니다. 어, 시장이 매일매일 변하고 시장은 매일매일 고민을 하고 있는데 고민 자체는 시청자분들은 저에게 주시고요. 대신 제가 솔루션을 최대한 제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스피 어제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었는데 무사히 지나가는 흐름이었죠. 하지만 어, 오늘은 왜 이렇게 또 비실거릴까요?
그죠.
향후 해법은 어떻게 될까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법을 말씀해 주신다고 하니까 원인부터 좀 진단을 해볼까요? 어제 오늘 상황들은 어떻게 판단하시나요?
예, 일단 금리는 동결이 일어났습니다. 어, 제가 금리 인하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저희 희망사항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하지만 지금 그만큼 금리가 동결되면서 우리나라 상승에 힘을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건 바로 미국과 그리고 중국의 경기 회복세밖에 없는데요. 그런 부분 자체 우리나라가 직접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이제 남지 않았다. 그렇게 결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만큼 지금은 미국이라든지 아니면 중국발 해바라기가 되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아닌가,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국과 중국을 바라보고 있다. 일단 시장이 좀 극명하게 미국이랑 중국도 조금 엇갈리고 있어요. 미국을 닮았으면 좋겠는데 하필 중국을 닮아서요. 해답 제시해 주신다고 하셨거든요. 본격적으로 답부터 좀 찾아볼까요, 그러면?
네, 맞습니다. 일단 지금 중국 쪽이 상당히 뭐 크게 올라가지 못하는 모습인데요. 어, 시진핑이 금수저를 물고는 태어났지만 그 금수저를 다시 여의봉으로 바꿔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 변화 과정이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고요. 대신 미국발 모멘텀 자체는 지금 현재 우리나라 시장에 점점 뭐 녹아 있다고 보시는 게 좋겠고, 지금 우리나라 시장이 분명하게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타나려고 하면 바로 화학주라든지 건설주 그리고 철강주가 올라가줘야겠죠.
그죠.
하지만 이런 분야 자체가 지금은 중국발 모멘텀이 부족하다 보니까 올라갈 수 없는 분위기, 그리고 아직까지도 그래도 아이티 전기전자밖에 없네라는 생각이 들 그런 장이 아니었나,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네.
어, 자세하게 보신다면 일단 어제 코스피 마감지수인데요. 어, 마감지수를 한번 보시더라도 천구백팔십 포인트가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었죠. 천구백팔십 포인트의 지지를 받자마자 다시 크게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제가 허투루 말씀을 드리는 것도 아니고 그만큼 분석을 하고 하는 결과치가 천구백팔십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이 포인트 자체에서 어느 정도 지지를 받고 난 다음에 다시 크게 올라가면서 투자 심리 자체를 좀 더 유도하는 모습이었지 않나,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어, 우리가 다음 화면으로 같이 넘어가서 또 추가적으로 좀 보실 게 어, 코스피 지수인데요.
네.
어, 현재 같은 경우 밑꼬리가 상당히 많이 달렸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거래량은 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음, 네.
제가 첫 번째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거래량이 준다는 것에 대해서 쫄지 말자는 거죠. 쫄지 말고 지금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어, 거래량이 줄었으니까 어느 한쪽으로 방향성을 나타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사 번 그림으로 넘어가서 코스닥 차트를 잠시만 좀 볼게요.
네네. 비교해 주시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요.
예. 예.
코스닥이요.
어, 코스닥인데, 어, 코스닥도 보시다시피 거래량이 주는 모습, 그 다음에 바닥을 확인하고 다시 한 번 더 거래량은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자, 그러면 코스피에서 필요한 건 바로 뭘까요? 바로 거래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죠.
거기에 대해서 당연히 메이저 세력의 거래량이 지금은 절실하게 필요할 때가 아닌가, 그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음, 네.
일단 삼 번 화면으로 넘어가서 같이 다시 좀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외국인의 매수세를 우리가 조금 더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이건 어제 화면이었죠. 어제 화면을 같이 보시면 어, 대형주가 매도세를 가장 많이 보였던 것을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 위에가 제조업과 운수장비 그리고 전기전자 분야였고요. 음. 어, 그만큼 지금은 외국인 같은 경우에 우리가 어, 어제 이렇게 매도를 했는 것을 아실 수 있겠지만 제가 첫 번째 힌트를 드렸죠. 거래량은 줄었다는 거죠. 외국인이 랠리를 분명히 이어왔습니다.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분명히 자기들이 매집한 물량만큼은 내뱉지 않았다는 거죠. 하지만 어제 시장에서의 변수를 주기 위해서 약간의 하락은 있었다고 보시는 게 좋겠고요. 그러면 지지점은 지금 발견이 됐습니다. 천구백팔십 포인트. 그러면 여기에서 매도세를 보이고 대신에 매수세를 보면 통신업이나 유통, 그리고 전기가스 업종, 그리고 중형주에 베팅을 했거든요. 그 말은 무슨, 무엇이냐면 시장 자체의 분위기는 아직까지는 뭐 괜찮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지만 크게 올라가고 갈 수 있는 그런 상승 탄력 자체가 부진하다는 거죠.
그죠.
화학주라든지 아니면 예, 건설주, 그리고 철강금속 업종을 보시면 아직까지 그냥 손바뀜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외국인이 우리가 고스톱으로 친다면 지금 외국인은 스톱을 했죠. 그러면 우리는 고를 하고 또 쫓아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대신에 우리는 광을 팔고 나오면 되죠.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다시 차트 화면을 좀 넘어가서요.
네.
예, 이 번 차트로 좀 돌려주시겠습니까? 예, 이 번 차트를 보시면 지지는 분명히 나왔습니다. 대신에 밑꼬리가 많이 달렸기 때문에 평균 단가로 따진다면 외국인과 기관은 평균 단가 자체가 밑에 분포가 되어 있겠죠. 그만큼 지금은 시장 자체가 약보합의 모습을 보이더라도 외국인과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는 이익권에 해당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한번 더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코스피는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어, 오 번 화면으로 넘어가서 같이 보시면요. 음, 제가 생각하기로는 현재 지지점 나왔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제한된 상승은 있을 수 있다. 왜냐하면 중국과 미국이 있다면 미국은 달려가고 있죠. 하지만 중국은 주춤하기 때문에 크게 상승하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대신에 평균적인 박스권이었던 이천이십오 포인트까지는 갈 수 있는 흐름이 나타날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그만큼 선물이나 옵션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요 점을 꼭 참고로 하시면 좋겠고, 만약에 현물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같은 경우에 뭐 건설주라든지 화학주, 철강주를 섣불리 우리가 저점이라고 들어가시기보다는 지금은 기관의 매수가 조금 더 유용하게 들어오는 의약이라든지 아니면 전기전자 그리고 음식료 업종을 한 번 더 보시는 게 좋겠다. 그만큼 가는 놈이 가는 시장이다. 중국에 대한 모멘텀이 바뀌지 않는 한 지금 상승 추세를 이끌 수 있는 거는 바로 전기전자, 음식료 업종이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결국에는 시장은 위로 추가적인 상승보다 하단 지지가 됐다 정도 조금 더 만족하자라는 말씀이신 것 같고요. 종목 선택도 외국인은 우리가 수익 구간이니까 별로 움직일 가능성 없다. 그러니 기관 쪽을 보자. 그래서 주요 섹터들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외국인 앞으로 그렇다면 당분간 이 같은 움직임이 조금 지속될 수밖에 없는 것인지, 투자자분들 입장에선 그래도 조금 더 플러스 알파의 강력한 힘을 얻기 위해서는 뭐 강조해 주신 것처럼 중국 쪽 섹터들과 아이티와 자동차로 대변되는 주요 섹터들이 움직이고 외국인이 가야지만 기분 좋게 매일매일 웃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어, 지금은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요. 이천이십 포인트 이상에서는 아직까지 주식형 펀드 매물이 나오고 있다는 점을 먼저 우리가 아셔야 되는데, 그만큼 외국인도 지금 부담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유동성 측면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에 유입되는 금액보다는요. 지금 같은 경우에 일본 증시에 유입되는 그 기금이 더 많고요. 지금 우리나라에 유입되는 그 기금 자체는 지금 중국형 국부펀드죠. 그런 물량이라고 신규적인 어느 정도의 돈이기 때문에 지금 한정적일 수밖에 없는 부분을 우리가 먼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수익률로 따진다면 지금 코스닥이 조금 더 좋은 시장이 될 수 있겠고, 대신에 예, 안정성으로 따진다면 코스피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 그런 시장의 분위기. 그래서 지금은 차를, 차와 포를 떼고는 어, 이길 수는 없습니다. 그런 장이 뭐냐면 지금 화학주하고 그리고 왼쪽에는 건설주를 두고 같이 경기 부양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올라가는 탄력 자체가 부족하다는 거죠. 오늘 미국발에서 가장 크게 상승했던 게 바로 에너지 업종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아직 에너지 훈풍이 불고 있지 않다는 거죠. 거기를 한 번 더 유추를 하셔야 되겠고요. 화학주, 정유주가 가지 않는 한 우리나라 시장이 크게 상승하기는 어렵지 않겠나, 그렇게 말씀 좀 드릴게요.
네, 주요 섹터들이 같이 동반되면서 큰 힘이 될 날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일단 지금은 지금 시장 수준대에서 만족하고 그 안에서의 수익 전략에 조금 더 집중하면 되겠다라는 생각 드네요. 알겠습니다. 대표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